자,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입니다. 오백이십사 장. 자, 오백이십사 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자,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자, 요한복음, 아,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 자, 한 절씩 교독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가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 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멍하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같이 읽겠습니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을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서 예루살렘에서 받게 될 고난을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을 전혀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 그리고 한 맹인의 모습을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예수님의 메시아로 즉 사명인 대속적 고난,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이전에도 몇 번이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을 앞에 두고 곧 일어날 사건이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다시 상기시키기 위해서 이번에 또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삼십사 절에 보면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그렇게 합니다. 그들이 하나도 깨닫지 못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삼 년 동안 같이 지내면서 자신이 메시아됨을 말씀을 통해서 또한 기적의 내용을 통해서 보여주셨고, 메시아 사역의 가장 중요한 일을 몇 번에 걸쳐서 말씀을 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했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삼십오 절 이하에 보면 여리고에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 한 명 나오는데, 그 맹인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고 예수님께 외쳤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눈을 뜨고 삼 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지냈던 제자들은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지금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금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지만 예수님이 잡혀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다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여리고의 이 맹인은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아봤다는 겁니다. 삼십오 절 이하에 언급된 이 맹인은 앞을 보지 못하고 길가에서 구걸하는, 이름도 언급되지 않는 그런 거지 맹인이었습니다. 보는 사람마다 그를 사람 취급도 하지 않고 무시하는 그런 무가치한 존재였습니다. 그런 그가 어느 날 구걸하던 바로 그 자리에서 자기 앞을 지나가는, 어, 지나서 여리고로 들어가는 예수님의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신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자 그는 예수님을 향하여서 외쳤습니다. 삼십팔 절에 보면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렇게 외쳤습니다.
앞서가던 사람들이 인간 같지 않은 자가 시끄럽게 한다고 조용하라고 그렇게 꾸짖으면서 말도 못 붙이게 했지만 그는 사람들의 무시나 꾸지람 이런 거에는 상관하지 않고 더욱 소리 질러서 외쳤습니다. 예수님께 외치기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외쳤습니다. 그런데 그가 외쳤던 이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는 이 말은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적 칭호가 바로 다윗의 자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은 바로 오실 메시아, 구원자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맹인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불렀다라는 것은 맹인이 나사렛 예수가 구약에서 예언한, 구약에서 선지자들이 예언한 바로 그 메시아다라는 것을 알고 믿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직접 만난 적이 없었지만 들려오는 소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가르치셨고 그분이 어떤 일을 행하셨고 어, 그 모든 내용들을 듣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고 믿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믿고 있다라는 증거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는다라는 증거가 예수님에 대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외치게 되었다는 겁니다. 또 더 결정적인 내용이 뭐냐면요, 예수님께서 그에게 자꾸 예수님을 부를 때에 예수님께서 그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길 원하느냐. 근데 이 맹인이 그 자리에 뭘 하고 있는 사람인가 하면 구걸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소리 들리면 한 푼 주세요, 좀 도와주세요, 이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동전을 얻기를 원하고 그리고 뭔가 양식 한 끼 얻기를 원하는 그런 맹인이었는데, 그런데 그 맹인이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 예수여 부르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내가 너한테 뭘 해주길 원하느냐 할 때 이 맹인이 두 번 생각도 안 하고 묻자마자 딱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이야기합니다. 그 맹인이 보는 것은 당연하겠죠. 맹인이 보기를 원하는 건 당연한 일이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맹인이 보게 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그런 일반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 맹인이 예수님께 돈이나 의복을 요구한 게 아니라 눈을 떠서 보기를 원한다라고 했던 이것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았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구약에서 메시아가 오면 맹인이 눈을 뜨게 하신다라는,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신다라고 하는 이사야서의 예언의 말씀을 그는 기억했다는 겁니다. 메시아가 오면 맹인의 눈을 뜨게 만들고 가난한 자를 어, 어, 회복시킨다라고 하는 이사야서의 말씀을 알고 예수님이 구원자로 오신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서 다윗의 자손이라 그렇게 외쳤고, 예수님께서 뭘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할 때 나는 메시아이신 주님을 통해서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했다라는 겁니다. 이 맹인은 예수님이 누군지를 제대로 알고 고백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눈을 이렇게 그렇게 말할 때 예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보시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하면서 그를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그럴 때 이 맹인은 결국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고 예수님께서 나아가는 걸음에 끝까지 함께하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 메시아로 확실히 알고 예수님 믿고 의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긴 내용 속에서 누가 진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인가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같이 하고 그렇게 말씀을 가르치고 기적 보여주고 그리고 진짜 메시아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걸 가르쳐 주는데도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그런, 이름은 제자라는 이름을 갖고 있지만 전혀 깨닫지 못하는 그런 무리들, 그런 지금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 예수님과 한 번도 같이 하지 않았지만 소문만 듣고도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맹인, 맹인에서 고침받은 사람, 누가 참 제자인가? 이것을 오늘 이 본문이 우리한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선포될 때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대로 따라가는 사람이, 그 사람이 진짜 제자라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로 확실히 알고 그렇게 예수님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는 본문의 맹인과는 달리 육신의 눈은 잘 보고 있을지 모르지만 예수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을 닮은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일 말씀을 듣고 매일 말씀을 읽고 듣고 하면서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가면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고 오로지 나와 내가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세상적인 방법만 내 눈에 보이는 그런 삶을 산다면 우리는 무늬만 제자인 그런 제자들의 모습과 똑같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영적인 눈입니다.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다 볼 수 있더라도 예수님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한다면 우리는 영적 맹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영적 맹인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도 없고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베푸시는 영광스러운 은혜를 누릴 수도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영적인 눈을 바르게 떠서 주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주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의 보화를 발견하고 그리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믿음의 길을 기쁨으로 나아가는 그 삶을 우리가 붙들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혹시나 내가 영적인 맹인이 아닌지 하나님 내 영적인 눈을 뜨게 하셔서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메시아로 보게 하시고 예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리게 하시고 예수님의 나를 인도하시는 어, 믿음의 길을 하나님 영적으로 보게 하시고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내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영적으로 분별할 줄 아는 삶을 살게 하시고 정말 주님이 주님 되심을 확신하면서 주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 성도라는 이름만 가지는 게 아니라, 제자라는 이름만 가지는 게 아니라 살아계신 주님을 제대로 알고 주님을 의지하면서 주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주님 앞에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제자라는 이름은 가지고 있지만 주님께서 정말 메시아적 말씀을 하실 때 전혀 깨닫지 못하고 인간적인 생각만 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이 혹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를 하나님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진실한 마음, 하나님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 붙들어 주시고 영적인 눈을 떠서 주님을 보고 주님을 따랐던 맹인처럼 하나님 아버지여, 예수님을 온전히 알고 믿고 의지함으로 주님만 따라가는 믿음의 삶을 이 하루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